제목의 동화의 결말, 그 누구도 쉽게 예측할 순 없습니다. 대한민국 축구의 정점에 서기 위한 58개 팀의 이야기, 그 두 번째 챕터. K리그 두 팀의 자존심을 지키고 moving higher, 더 높은 곳으로 달릴 준비하는 천안시티FC와 upset이라는 반전 드라마를 쓰고픈 K3 리그의 강자 포천시민축구단, 정상에 오르기 위한 동화의 두 번째 이야기, 2025 하나은행 코리아컵 2라운드 천안시티FC와 포천시민축구단의 경기 천안종합운동장에서 펼쳐집니다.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박재형입니다. 코리아컵 2라운드를 앞두고 있는 천안시티FC와 포천시민 김태완 감독이 이끕니다. 골키퍼 허자웅, 캡틴 이웅희, 최진웅, 김서진, 김영선, 이광진, 김성준, 펠리페, 이상준, 명준재, 김윤도가 선발 출전합니다. 선발 라인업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준태 감독이 이끕니다. 골키퍼 김준성, 강민재, 강신명, 곽용찬, 정현식, 유용현, 김경수, 한규진, 이광재, 장한현, 캡틴 이재건이 선발 출전합니다. 지나가고 왼발 크로스 올라갑니다. 오, 바이시클 킥! 발이 걸리진 않습니다. 보기 드문 장면이 한 차례 나왔네요. 이 장면에서 역시나 이재건 역동적입니다. 바이시클 킥을 노려봤던 이재건입니다. 다시 오른쪽 잘 벌려줬습니다. 오른발 크로스 올라갑니다. 헤더! 오른쪽으로 벗어납니다. 명준재가 얼리 크로스에 헤더로 연결해봤습니다만 유효 슈팅으로 연결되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금도 플레이가 상당히 좋았죠. 김영선의 날카로운 크로스 그리고 명준재의 헤더까지. 프리킥 올라갑니다. 헤더! 크로스바 위로 벗어납니다. 그리고 주심의 휘슬이 불립니다. 강신영의 헤더였습니다. 지금은 김경수의 프리킥이 정말 적절하게 올라갔고 강신영이 머리에 맞추는데 성공했습니다만 크로스바 위를 살짝 벗어나고 맙니다. 강호 왼쪽 뒷공간 빠르게 달립니다. 역습 찬스입니다. 포천시민축구단 왼쪽 측면에서 아크 정면이고요. 왼발 슈팅! 살짝 벗어납니다. 날카로운 슈팅을 시도했던 포천시민축구단, 골문을 살짝 외면합니다. 김경수가 왼쪽 측면에서 좋은 패스 내줬고요. 장한영이 빠르게 반박자 빠른 슈팅을 이어가 봤습니다만 살짝 벗어납니다. 분 이후에는 포천시민축구단이 위협적인 찬스는 더 많이 가져가고 있거든요. 오른쪽 천안시티FC 접어놓고 오른발 크로스 올라갑니다. 헤더 연결되진 않습니다. 명륜도 쪽을 바라봤지만 머리에 닿진 않습니다.
오른쪽 측면에서 지금 재치 있는 개인기로 잘 접어놨고 그리고 크로스도 상당히 날카로웠는데 포천시민축구단 머리에 맞고 나가. 장한영 왼쪽 측면 계속 갑니다. 장한영 반대쪽 봤습니다. 연결이 됐지만 뒷발에 걸렸고요. 공 살아있습니다. 페널티리어 바깥에서 왼쪽 측면 왼발! 수비 맞고 나왔는데 공 바깥으로 걸어냅니다. 이광재인가요? 그리고 앞서서 이 장면, 곽용찬의 발밑에 바로 연결이 됐다면 위협적인 장면이 될 수 있었고, 이어서 이 cutback 역시 허자웅 키퍼 팔에 맞고 나오면서 위협적인 장면을 연출해봤던 포천시민축구단입니다. 끊어내고 가운데로 연결이 됐습니다. 장한영 슈팅 막아냅니다. 허자웅! 허자웅이 팀을 위기에서 구해냅니다. 장한영의 터치와 슈팅 완벽했거든요. 정현식의 패스 그리고 터치 후에 곧바로 슈팅까지 가져갔던 장한영. 하지만 허자웅의 슈퍼세이브에 막힙니다. 다시 펠리페에게, 펠리페 왼발 감아 올라갑니다. 김준성의 펀칭, 공 살아있습니다. 다시 펠리페 쪽인데요. 뒤로 연결해줬고요. 접어놓고 왼발 슈팅! 수비가 막아냅니다. 그리고 이 공이 연결되면 포천시민축구단 기회입니다. 이광재 공 잡아놓고 오른쪽 측면에서 1대1 돌파 시도합니다. 이광재 페널티 안쪽 슈팅! 끝까지 따라가서 방어해냈던 좋은 수비였습니다. 왼발 크로스는 김준성이 날아올라서 펀칭으로 잘 쳐냈고요. 뒤이어서 수비가 한 발 앞서서 끊어냅니다. 좋아요. 오른쪽 펠리페입니다. 펠리페 슈팅! 골! 천안시티 FC의 해결사 펠리페입니다. 쉽게 풀리지 않았던 코리아컵 2라운드 경기, 해결사 그리고 에이스 펠리페가 선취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스코어 1대0 천안시티 FC가 앞서 나갑니다. 펠리페의 벼락 같은 중거리 슈팅이 터져나왔습니다. 펠리페가 페널티리어 바깥에서 강력한 슈팅!
거리가 조금 있었습니다만 슈팅 각도가 열리자마자 슈팅을 시도했고 오른쪽 골문으로 빨려 들어가면서 천안시티FC 1대0으로 앞서 나갑니다. 이렇게 되면 펠리페는 천안시티FC 다시 왼쪽으로 장현수 왼발 올라갑니다. 뒤쪽에 성정은 헤더 연결되지 않았고요. 슈팅 높게 뜹니다. 연이어서 공격 기회를 가져갔던 대전코레일 손경환의 슈팅 역시나 골문을 벗어나고 맙니다. 지금 장면에서 공이 애매하게 흘렀고 손경환에게 오픈 찬스였거든요. 이 멈칫하면서 슈팅까지 이어가 봤습니다만 골문을 벗어납니다. 붙여줍니다. 헤더 클리어. 아크 정면 다시 펠리페 왼발 슈팅 정면입니다. 오늘 펠리페의 왼발은 정확히 포천시민축구단의 골문을 조준하고 있습니다. 즉 수비 한 발 앞섰고요. 이재건 주고 뛰어들어갑니다. 뒷발 패스 연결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른발 골대입니다. 벼락! 이 장면에서 뒤로 흐른 공을 그대로 강민재였군요. 강민재의 중거리 슛이 뚝 떨어지면서 골포스트를 강타합니다. 펠리페 센터서클에서 왼쪽 뒷공간 보고 찔러줍니다. 공간 열렸습니다. 구종옥 cutback 내줬지만 김준성이 빠르게 잡아냅니다. 구종옥도 교체 투입된 후에 날카로운 모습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도 펠리페의 패스였군요. 오늘 펠리페가 중원에서 넓은 시야 보여주고 그리고 툰가라 달려갑니다. 툰가라 이겨내고 올라갑니다. 헤더 연결되진 않습니다. 툰가라의 빠른 발 그리고 크로스까지 시도해봤지만 머리에 걸리진 않습니다. 전에 툰가라의 빠른 스피드를 볼 수 있었습니다. 지금 툰가라가 더 뒤에서 출발했거든요. 하지만 어깨싸움 이겨내고 크로스까지. 이 공이 이상준의 머리에 걸리진 않았습니다. 지나가고 유영현입니다. 왼발 낮게 갔습니다. 연결됐어요! 한 발 앞서서 걸어냅니다. 공이 뒤로 흐르면서 포천시민축구단 기회를 노려봤습니다. 이태민 펠리페 앞에 두고 짧게 연결. 좋은 패스 연결됐습니다. 올라갔고 헤더까지! 장한영 머리에 정확히 걸리진 않습니다. 이 장면에서 유용현의 프리킥이었는데 조금 짧았지만 이 공이 뒤로 흘렀고요. 하지만 김영선이 집중력 가져가면서 이 공을 걷어냈고 뒤이어서 헤더는 장한영 머리에 정확히 걸리진 않았습니다.
김성준, 이광진에게 파울 아닙니다. 이태민 직접 골문을 노려봤습니다. 허정훈 키퍼가 나온 걸 보고 머니치지만 중거리 슈팅을 노려봤던 이태민. 뒤쪽에서 이태민이 끊어냈고 그대로 정말 초장거리 슈팅을 노려봤던 이태민입니다. 오른쪽 한 번에 바라봤습니다. 오, 지금은 빠르게 압박해봤지만 이웅희가 끝까지 공을 처리해냅니다. 뒷공간 김준성이 나왔고요. 애매합니다. 이 공간 부심 깃발 올라
외치겠습니다. 승리하라 천안!
이상준이 끝까지 달려봤고 지금 어찌됐든 김준성이 잡아냈긴 했습니다만
승리하라 승리하라!
구종욱 반대전환 패스 빠르게 올라갑니다. 이상준입니다. 공간 비어있습니다. 이상준 키퍼 정면입니다. 이상준의 슈팅 아쉽게 키퍼 정면입니다. 지금 구종욱의 패스는 일품이었거든요. 이상준 역시나 빠른 발 이용해서 슈팅까지 이어가 봤습니다만 키퍼 정면이었습니다. 오른쪽 뒷공간 떨궈놓고 슈팅! 벗어납니다. 포천시민축구단의 정말 좋았던 공격 전개. 김경수가 오른쪽 깊게 내줬고 여기서 김유찬의 짧은 패스, 하지만 이게 유효 슈팅으로 연결되진 않습니다. 가 투지 넘치는 모습 보여줬고 개인기 후에 오른발 크로스까지 이어간 후에 구종욱의 슈팅까지 연결해봤습니다만 키퍼 정면이었습니다. 그리고 이태민입니다. 이태민 페널티리 안쪽입니다. 이태민 왼발 벗어납니다. 땅을 치는 이태민. 그리고 포천의 벤치 역시 무릎을 꿇었습니다. 이태민의 왼발 슈팅 골문을 살짝 벗어납니다. 땅을 치며 아쉬워하는 이태민. 어쩌면 마지막 공격 기회가 될 수 있는 공격. 이태민 접어놓고 이태민 오른발 슈팅 연결됐습니다. 안쪽 막아냅니다. 몸을 날려서 이태민의 슈팅이 굴절되면서 애매하게 흘렀고요. 이 과정에서 끝까지 걷어냈던 최진웅입니다.
앞쪽 길게 그리고 주심의 휘슬과 함께 하나은행 코리아컵 2라운드 천안시티FC와 포천시민축구단의 경기, 천안시티FC가 1대0으로 승리 거두면서 제피로스 앞에서 천안시티FC는 3라운드로 향하게 됐습니다. 천안시티FC 포천시민축구단이라는 다크호스를 만나서 전반전 조금은 고전했습니다만 천안시티FC의 구원자 펠리페가 멋진 중거리 슈팅, 천안시티FC의 데뷔 득점을 터뜨리면서 제피로스 팬들 앞에서 천안시티FC는 코리아컵 3라운드 김포를 만나러 가는 티켓을 예약했습니다. 천안시티FC가 1대0 코리아컵 2라운드 승리 거뒀고요. 천안 종합운동장에서 펼쳐졌던 천안시티FC와 포천시민축구단의 경기 코리아컵 2라운드 천안시티FC가 K리그2의 자존심을 살려내고 3라운드 김포FC를 만나러 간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저희는 중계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캐스터 박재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